아! 왜?
아 진짜!
개구리반찬
잇잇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오늘도 시작해볼게요.
불마!
오!
뭐야?
와! 뭐야? 갑니다.
아! 뭐야? 깜짝이야. 두꺼운 줄 알았어.
궁금해, 궁금해. 진짜 궁금해. 무슨 맛일지.
되게 익숙한 느낌인데?
자, 바로 언니 차례. 아. <laughs> 겁내지 마세요. 아.
아, 이렇게 커?
언니 제일 작은 거 준 거예요.
진짜로?
네.
난 제일 큰 거 준 거야?
아니요, 아니요.
응.
비슷한 걸로.
음. 응?
언니도 되게 익숙해요?
맛은 먹어본 맛인 것 같아.
오늘 평균적으로 맛있나 본데요? 오늘은? 그럼 저희가 음식을 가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음식 어떠셨습니까?
굉장히 전 딱딱했어요. 완전 건조돼가지고 처음 씹을 때 조금 힘들었어.
오징어?
짭짤한 맛이 무조건 약간 포. 육포든 어포든 약간 그런 오징어포든 무조건 그런 포 종류인 것 같아요.
음, 맞아.
그냥 맥주 안주예요, 여러분들 생각하는.
짭짤해서?
어.
오.
왠지 빨간 양념일 것 같은 살짝 매콤해 보이는 그런 양념 소스가 묻어있지 않을까.
아, 오늘 또 뭐를 말려 오셨을지 <laughs> 음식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밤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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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 빠밤
빠밤 빠밤 빠밤
빠밤 빠밤 빠밤
빠밤
빠밤 빠밤.
빠밤.
짜라잔.
냐?
<laughs> 빨간 거는 맞췄어.
뭔가 양념도 돼 있는 것 같은데 파슬리도 <laughs> 뿌려져 있고.
아,
뭐 좀 희한하게 생겼는데?
돼지인가?
아, 포 같긴 한데 어떤 동물 건지는 모르겠어.
음.
생선은 아니고 일단은 육지동물이야.
특수한 고기의 포 같은데?
근데 이거 보면 또 뭐 다리 같지 않아?
어?
그치?
아무리 먹어봐라.
아니, 먹어봤는데 제일 비슷한 음식을 찾았어.
<laughs>
약간 문방구 같은 데서 파는 어포 같은 거 그런 맛 좀 나는데?
그 불량식품 중에 그 무슨 물고기 그림 그려져 있고 어포 있어요. 잘게 찢어진 거. 물어볼까요, 그러면? 어. 오늘의 음식은 무엇입니까?
뭐야?
<laughs> 뭐지? 왜 주머니에서 나오지?
아니, 주섬주섬 꺼내셨어.
왜? 아, 진짜.
아, 거짓말하지 마.
진짜?
와, 나 갑자기 소름 돋았어. 뭔데? 뭔데?
아,
보여줄게요.
뱀이야?
오늘 드신 음식은 python jerky고요. 비단구렁이 육포입니다.
Python jerky. 뱀고기인 거죠, 뱀고기.
네, 그쵸.
아.
아, 진짜 말도 안 돼.
비단구렁이에요.
와!
<laughs> 아, 옆에서 뭐하고 있다 했더니 저거 사고 있었구나. 뱀고기를 먹어보다니.
아씨, 그래, 이게 약간 좀 재료가 이런 거니까는 양념을 세게 했나 보다.
아. 아, 솔직히 맛은 괜찮아.
맛있는데?
또 먹어도 맛있지?
심지어 약간 그 무슨 양념인지 모르겠는데 매콤하고 살짝 시큼한 맛도 있어서 좀 그것 때문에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.
와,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 아, 이거 뱀을 또 먹을지 몰랐네요. 오늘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
오늘 육포 가격은 19.99달러. 한국 돈으로는 22,800원 정도.
<gasps> 생각보다 비싸네. 몇 그램 들어가고 이런 거 없나?
그런 건 안 적혀있어요.
1.5
공주.
온즈면은 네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지금 드신 양이 두 개거든요. 44,000원 양이.
아, 진짜로?
뭐야?
와,
아, 이거 하나가 아니고?
네, 두 개가.
아, 비싸네.
<gasps>
네.
<laughs>
엄청 비싸네.
저는 이거 한 봉지 안에 얘가 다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게 두 팩을 쏟은 양이니까
<gasps>
가성비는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
비싸네.
네, 오늘은 비단 구렁이 포를 먹어봤는데요. 생긴 거와 다르게 아주 맛있는 아이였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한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
안녕!
안녕!